너흰 아직 준비가
됐다! 반갑다, 용사들이여. 나는 감시관의 지도자 마이에브 섀도송이다. 죄수 일리단 스톰레이지가 검은 사원에서 세력을 규합하고 있다. 저 멋진 장비와 무기를 얻기 위해선, 아, 아니, 강력한 우두머리들을 물리치기 위해선 도움이 필요할 거다. 나와 함께 저 배신자의 최후를 함께하자! 나젠투스는 주기적으로 임의의 대상에게 꿰뚫는 돌기를 날려 강력한 피해를 준다. 그리고 돌기가 남아있는 동안 대상자는 주기적인 피해를 받지. 주변 공격대원은 돌기를 빠르게 클릭하여 해제해야 한다. 돌기를 클릭한 공격대원은 나젠투스 돌기를 획득한다. 이건 어디다 쓰냐고? 놈은 일 분마다 자신의 몸에 해일의 보호막을 둘러 자신을 모든 공격과 주문으로부터 면역 상태로 만들고 생명력을 회복한다. 획득했던 돌기를 나젠투스에게 사용하면 보호막이 파괴되지. 그러나 보호막이 파괴되면서 공격대 전체에 매우 강한 피해를 주므로 주의해서 사용해라. 또한 나젠투스는 짧은 시간마다 엄습하는 해일을 사용해 임의의 공대원에게 냉기 피해를 주는 물보라를 날린다. 이 물보라는 주변 아군에게도 피해를 주기 때문에 산개하여 위치를 잡도록. 궁극의 심연은 일 분마다 공격 방식을 변경한다. 처음 일 단계에선 이글거리는 불길과 증오의 일격만 사용하지. 이글거리는 불길은 일 단계와 이 단계에서 모두 사용하는 기술로 사용 시 궁극의 심연부터 대상자까지 긴 불길이 뻗어나가는 기술이다. 불길 위에 있게 되면 지속해서 화염 피해를 받게 되므로 빠르게 빠져나가야 하지. 증오의 일격은 근접한 대상 중 어그로가 두 번째로 높은 대상에게 강력한 피해를 주는 기술이다. 어그로 관리가 중요하지. 이 단계 전투가 시작되면 주시를 사용해 이동 속도가 느려지고 무작위 대상을 십 초간 쫓아간다. 시전 중 녀석과 대상자가 너무 멀어지게 되면 대상이 바뀌거나 빠르게 쫓아오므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라. 또한 놈이 생성하는 화산 주위에 접근하면 매우 강력한 피해를 받으므로 빠르게 피해야 한다. 저렇게 화산을 밟으며 도망가다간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 말이야.
아카마와 대화하여 전투를 시작하면 망령을 봉인하기 위한 병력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양쪽 문에서 일, 이 단의 잿빛 혓바닥 병력이 주기적으로 등장하지. 다양한 곳에서 병력들이 등장하는 만큼 적절한 인원 분배가 중요한 전투임을 명심해라. 먼저 양쪽 문에서 함께 등장하는 세 병력부터 알아보지. 전기술사는 영혼의 치유와 연쇄 치유를 사용하여 적 병력을 치유한다. 가장 먼저 처리하거나 군중 제어 기술로 가장 나중에 처리하는 것이 좋을 거야. 불의 비를 시전하는 정령술사 처리도 중요하다. 이 기술은 광역으로 화염 피해를 주기 때문에 정령술사 역시 빠르게 처리해라. 어둠 전사는 쇠약의 독을 사용해 대상의 공격 속도와 주문 시전 속도를 크게 낮추고 주기적으로 피해를 주지만 이 기술은 독 해제 기술로 해제할 수 있으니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을 거다. 다음으로 알아볼 병력은 수호병이다. 이들은 처음엔 망령에 다가가지만 망령에 도착하면 어그로가 생기기 때문에 수호병의 전담 탱커는 빠르게 어그로를 확보해야 하지. 이 수호병들의 생명력은 매우 높아 처리가 어려우므로 탱커가 최대한 많은 수호병의 공격을 버틸 수 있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병력은 봉인술사와 사술사다. 이 녀석들을 빠르게 제거해야 아카마의 망령을 공격할 수 있게 되므로 재등장하기 전에 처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 이 병력의 합이 세 마리 이하가 되면 이들은 사라지고 아카마와 망령이 전투를 시작할 거다. 아카마가 쓰러지기 전에 망령의 모든 공격을 쏟아부어 처리하면 전투에 승리한다. 우선 고어핀드는 일 분마다 어둠의 구체를 소환하는 파멸의 꽃을 시전한다. 이 구체는 무작위 대상에게 지속해서 어둠의 화살을 날려 피해를 주지. 시간이 지날수록 구체가 쌓여 공격대가 받는 피해가 늘어나므로 전투를 빠르게 끝내라. 고어핀드의 핵심 기술은 죽음의 어둠이다. 임의의 공격대원에게 사용하는 이 기술의 대상이 되면 약 일 분 후 유령 상태가 되고, 유령이 되고 일 분이 지나면 완전히 사망하지. 유령 상태가 되면 대상자의 위치에서 네 마리의 어둠의 피조물이 등장하고, 이놈들은 주위 공격대원을 공격해 해제할 수 없는 디버프 쇠약을 남긴다. 이 디버프는 공격 속도를 오 퍼센트 낮추고 십 회까지 중첩되므로 대상자는 유령으로 변하기 전에 정해진 위치로 이동해라.
주목할 만한 것은 유령이 되었을 때 사용 가능한 기술이 달라진다는 점이다. 유령으로 변하면 먼저 정신의 화살을 사용해 주변 어둠의 피조물에 광역 피해를 주고 이동 속도를 낮춰라. 이후 정신의 사슬과 정신의 창과 같은 이동을 제한하는 기술로 어둠의 피조물이 아군에게 이동하는 것을 막아야 하지. 이렇게 어둠의 피조물을 모두 처치했다면 고어핀드의 공격력을 낮추며 피해를 주는 정신의 일격과 아군을 보호하는 정신의 보호막을 사용하는 것을 놓쳐선 안 된다. 이 밖에도 이십 초마다 무작위 대상에게 시전하는 소각은 큰 피해를 주고 삼 초마다 화염 피해를 주는 디버프를 남긴다. 이 효과는 마법 해제 기술로 해제가 가능하니 빠르게 해제해야 하지. 전투 중 계속해서 발동되는 밀어닥치는 어둠은 받는 암흑 피해를 증가시킨다. 이 디버프가 적용된 동안 소각과 파멸의 꽃에 대한 대상이 되면 매우 치명적이니 주의해라. 구르토그는 전투 중 두 가지 상태를 번갈아가며 각기 다른 기술을 사용한다. 일 분간 진행되는 일 단계 전투의 핵심 기술은 끓어오르는 피다. 놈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다섯 명의 공격대원에게 끓어오르는 피를 시전하고 디버프에 걸린 공격대원은 주기적인 물리 피해를 받지. 연속해서 맞게 되면 공격대가 감당할 수 없는 피해를 받게 되므로 적절한 인원이 돌아가며 디버프를 맞도록 해라. 끓어오르는 피 외에 일 단계 기술들은 탱커가 유의해서 들어야 한다. 구르토그의 기본 공격은 일정 확률로 계속해서 중첩되는 산성 상처를 남기는데, 중첩이 높아질수록 방어도가 낮아지고 주기적인 피해가 들어오므로 적절한 중첩에 인계해야 하지. 또한 놈이 정면에 있는 공대원에게 광역 피해를 주고 받는 치유 효과를 낮추는 회전배기와 정면 일정 범위 내 대상에게 자연 피해를 주는 지옥 산성 숨결을 시전하므로 구르토그의 머리가 공대원에게 향하지 않도록 해야 하지. 이 단계 전투가 시작되면 구르토그는 어그로가 높은 세 명에게 마의 분노를 시전하고 다른 공격대원에겐 무의미함 디버프를 남겨 어그로가 생성되지 않도록 한다. 분노 대상자들은 방어도, 생명력, 공격력, 치유량, 그리고 크기까지 모두 대폭 증가하지만 몸집이 커지면서 자신과 주변 공격대원에게 피해를 주는 분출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힐러는 마의 분노 대상자에게 집중된 치유 주문을 사용해라.
성물함은 고뇌, 욕망, 격노의 정수가 차례대로 등장한다. 이 정수들은 각기 다른 오라와 기술을 사용하니 이 점을 꼭 유의해라. 먼저 등장하는 고뇌의 정수는 고뇌의 오라를 발산시킨다. 이 오라는 모든 치유와 재생 효과를 백 퍼센트 감소시키고 방어 능력을 크게 낮추지. 또한 놈은 주기적으로 격노하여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크게 증가한다. 이때 여러 사람이 돌아가면서 공격을 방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 하지만 고뇌의 정수는 오 초마다 시선 집중을 사용해 자신을 기준으로 가장 가까운 공대원을 공격 대상으로 삼기 때문에 인계가 필요할 때 적절히 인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영혼 흡수는 공격대원의 마나를 흡수하고 흡수한 양만큼 피해를 주므로 빠른 마법 해제 기술을 사용해라. 이렇게 정수를 처리하면 사로잡힌 영혼 열 마리가 등장한다. 이들의 공격력은 낮아 어렵지 않게 처리할 수 있을 거다. 이 영혼들을 처치할 때마다 생명력과 마나가 회복되니 참고하도록. 영혼 처리가 마무리되면 곧바로 욕망의 정수가 등장한다. 놈은 욕망의 오라를 발산하여 받는 피해의 절반을 반사하고 공격대원의 최대 마나를 낮춰 백육십 초 후엔 영으로 만들어버리지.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정수지만 반사 데미지를 간과하면 생존이 어려울 거다. 욕망의 정수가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정신의 충격은 매우 강력한 피해를 주고 대상을 오 초간 혼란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차단해야 한다. 그러나 또 다른 시전 기술인 쇠약은 차단하지 않고 전사의 주문 반사로 반사해야 하지. 대상이 받는 피해를 두 배나 증가시키는 기술이기에 공략에 아주 중요하지만 반사 데미지 역시 두 배 늘어난다는 점을 생각해라. 또한 놈은 십오 초마다 룬 보호막을 둘러 시전 방해의 면역 상태가 된다. 마법 삼키기와 마법 훔치기로 빠르게 해제하지 못하면 정신의 충격이 시전되고 말겠지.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격노의 정수는 격노의 오라를 발산해 시간이 지날수록 너희의 공격력을 높여주지만 점점 강력해지는 암흑 피해를 준다. 전투 시간이 늘어나면 감당할 수 없는 피해가 들어오겠지. 놈의 핵심 기술은 무작위 대상에게 시전되는 원한이다. 효과가 적용되면 육 초 동안 무적이 되지만 만료될 때 매우 강력한 피해를 받지. 격노의 오라와 중첩되어 순식간에 죽을 수 있으니 생존에 주의하도록.
샤라즈와의 전투에서 탱커가 알아야 하는 기술은 맹공의 칼날이다. 대상 주위에 있는 공격대원에게 강력한 피해를 나누어 입히지. 최대 세 명에게 피해를 나누어 입히므로 탱커끼리 뭉쳐 있어야 한다. 또한 놈은 주기적으로 주변 적을 침묵시키는 침묵의 절규를 시전하기 때문에 원딜과 힐러들은 샤라즈와 멀리 떨어져 있어라. 놈이 사용하는 네 종류의 광선이 가지는 특징은 바로 많은 대상들에게 전이될 수 있다는 것이다. 다른 광선은 쉽게 대처할 수 있지만 이중 사악한 광선은 특히 공중으로 날려버리는 효과가 있어 위협적이지. 그러나 이렇게 지형지물을 이용하면 쉽게 대처할 수 있다. 앞에서 설명한 기술들은 비교적 어렵지 않게 보이지만 치명적인 매력이 대처를 어렵게 만들 것이다. 이 기술은 임의의 공격대원을 멀리 날려버리고 이 공격대원들끼리 서로 멀어지기 전까지 강력한 피해를 주기 때문에 대상자끼리 빠르게 멀어져라. 이제 검은 사원 옥상까지 한 걸음 남았군. 일리다리 의회는 네 명의 우두머리가 등장하고 이들은 서로 생명력을 공유한다. 파괴자 가디오스는 다른 우두머리를 강화하는 버프를 준다. 또한 놈은 주기적으로 신성화를 사용해 광역 공격을 하므로 전담 탱커는 빠르게 이동해 가디오스를 이동시켜야 하지. 물론 근접 딜러들도 함께 이동해야 한다. 늦으면 이렇게 되고 말이야. 여군주 말란데가 사용하는 모든 기술은 시전 기술이다. 사용하는 네 가지 기술은 모두 차단이 가능하고 그중 치유의 마법진은 시전이 완료되면 모든 우두머리의 체력을 크게 회복시키며 신성한 격노는 공대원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주지. 차단조를 미리 정해 반드시 차단해야 한다. 흑마법사의 언어의 저주와 같은 기술로 시전 시간을 늘리면 어렵지 않게 대처할 수 있을 거야. 다만 가디오스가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보호의 축복을 말란데가 받게 되면 근접 딜러의 차단이 불가능해진다. 이때는 전기 주술사나 마법사가 주문을 차단해야 한다. 반대로 주문 수호의 축복이 걸렸다면 근접 딜러가 전담해서 차단해야 하지.
베라크 다크 섀도는 주기적으로 소멸을 사용해 은신 상태가 되고 어그로가 초기화된다. 탱커는 베라크가 모습을 드러냈을 때 빠르게 어그로를 먹어야 하지. 그리고 임의의 공격대원에게 맹독을 걸고 독사를 사용해 강력한 피해를 준다. 맹독 디버프는 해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힐러는 대상자를 빠르게 치유해라. 고위 황천술사 제레보르는 주위에 플레이어가 있다면 신비한 폭발을 시전해 크게 밀쳐내고 강력한 피해를 준다. 그리고 마법 감쇄를 시전해 받는 마법 피해를 크게 낮추지. 하지만 이 기술은 마법 훔치기로 훔칠 수 있기 때문에 마법사가 전담해서 이 우두머리를 탱킹한다. 또한 놈이 사용하는 눈보라와 불기 등과 같은 광역 기술로부터 빠르게 빠져나와야 생존할 수 있지. 드디어 정의를 실현할 때가 왔군. 일, 이 단과의 전투는 총 사 단계의 전투로 구성된다. 일, 이 단의 생명력이 육십오 퍼센트가 될 때까진 일 단계 전투가 진행된다. 탱커만 생존한다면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거야. 먼저 놈은 비주기적으로 뛰어올라 베어내기를 시전한다. 이때 전사의 방패막기를 사용하면 막아낼 수 있지. 방패막기에 실패하면 대상의 최대 체력을 육십 퍼센트만큼 감소시키므로 반드시 막아내야 한다. 또한 불꽃 충돌을 사용해 화염 바닥을 생성하므로 탱커는 일, 이 단을 이 바닥에서 빼내야지. 나머지 공격대원들은 어둠의 흡혈마귀를 주의해라. 주기적인 피해를 받는 이 디버프가 만료되면 흡혈마귀 두 마리가 나오고 마귀들의 근접 공격은 이 디버프를 다시 건다. 대상자는 디버프가 만료되기 전에 정해진 위치로 이동하여 처리하도록. 일, 이 단의 생명력이 육십오 퍼센트가 되면 공중으로 날아오르고 아지노스의 불꽃을 소환하는 이 단계 전투가 시작된다. 놈은 공중에서 날아오른 후 주기적으로 안광을 사용해 파란 불길을 남기지. 불길을 밟게 되면 치명적인 피해를 받으므로 반드시 피해야 한다. 또한 암흑의 보호막을 임의의 공격대원에게 집중 포화시켜 매 초마다 강력한 피해를 준다. 마법사의 얼음방패와 같은 무적 기술이나 도적의 소멸 같은 어그로 초기화 기술로 회피할 수 있지만 그럴 수 없는 직업에게 집중 포화가 날아온다면 집중된 치유 주문을 사용해라.
아지노스의 불꽃은 탱커를 향해 화염돌풍을 사용하고 녹색 불길을 남긴다. 탱커는 이 불길이 공격대원에게 향하지 않게 하면서 바닥에서 불꽃을 빼내야 하지. 다만 불꽃길이 너무 가까워지거나 칼날과 불꽃으로부터 너무 멀어지면 놈이 격노하여 매우 강력해지므로 불꽃 탱커는 거리 유지를 잘해야 한다. 아지노스의 불꽃 처리가 완료되면 삼 단계 전투가 시작된다. 놈이 인간형일 땐 일 단계와 동일한 새 기술을 사용하고 고뇌의 불꽃을 추가로 시전하지. 대상자는 주기적인 피해를 입고 주위에 있는 아군에게도 피해를 주기 때문에 적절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 시간이 지나면 일리단이 악마로 변신하고 기본 공격이 어둠 작렬로 바뀐다. 탱커에게 매우 강력한 광역 암흑 피해를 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암흑 저항을 올린 흑마법사가 전담해서 탱커를 해야 하지. 또한 놈의 주변에 있게 되면 받는 암흑 피해가 증가하고 광역 암흑 피해를 받게 되므로 모든 공격대원은 일리단과 거리를 둬야 한다. 그리고 모든 공격대원에게 광역 피해를 주는 화염 폭발을 시전하기 때문에 이 기술이 시전되기 전에 적절히 산개해라. 해당 기술 시전 후 시간이 지나면 어둠의 악마를 소환한다. 악마의 대상이 된 공격대원은 행동 불가 상태가 되고 악마가 공격대원에게 직접 닿게 되면 대상자는 즉시 사망하지. 놈이 완전히 붙기 전에 빠르게 처리해야 한다. 일, 이 단의 체력이 삼십 퍼센트가 되면 바로 사 단계 전투가 시작되고 드디어 내가 이 전투에 참여한다. 삼 단계 전투와 사용하는 기술은 전부 같지만 놈이 주기적으로 격노하여 공격력이 대폭 상승한다. 이때 내가 깔아두는 덫에 일, 이 단이 걸리게 되면 격노 시전을 막을 수 있으니 최대한 덫을 활용해라. 마침내 내 평생의 목표를 이루게 됐군. 놈과 일, 이 다리 놈들은 영원히 봉인될 것이다. 난 티란데같이 배신자 놈들을 믿지 않으니까 말이야. 고맙다, 용사들이여. 앞으로도 더 많은 위협이 다가오겠지만 너희들이라면 충분히 막아낼 것 같군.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지.